여정은 캐나다의 하느님 말씀 국제종교교육센터에서 기획한 가톨릭 신앙 연구 안내 프로그램 가운데 첫 번째로 나온 평신도를 위한 성서공부 교재이며, 본 영상물은 한국 가톨릭 생활 성서사에서 출간된 성서의 길을 따른 여정을 요약하였습니다. 이 교재는 교회에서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지는 연구 결과에 바탕을 둔 표준적인 이론들과 주석을 채택하였습니다. 둘째 마당, 지도자와 하느님. 출애굽 이 장 일 절에서 삼 장 이십 절. 목표, 백성을 구출해내는 사명을 위해 하느님께서 지도자를 어떻게 준비시키시는가를 개괄한다. 안내의 말, 하느님께서는 서서히 출애굽의 준비를 시작하신다. 섭리의 숨은 작용을 통해 그분은 하나의 지도자를 선택하시어 그 과업을 준비시키시며 마침내 그 지도자의 삶에 극적으로 개입하시어 그에게 하나의 사명을 주신다. 모세의 유아기 이야기를 통해 하느님께서 지도자를 어린아기 때부터 어떻게 준비시키셨는가를 살펴본다. 성서봉독 출애굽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레위 가문의 한 남자가 있었는데 그는 같은 레위 가문의 여자를 아내로 맞았다. 아내가 아기를 배어 사내 아이를 낳았는데 너무나도 잘생겨서 석 달 동안을 숨겨서 길렀다. 그러다가 더 숨겨둘 수 없게 되자 왕골 상자를 얻어다가 역청과 송진을 바르고 그 속에 아기를 뉘어 강가 갈대숲 속에 놓아두었다. 그리고 아기의 누이가 멀찍이 서서 형편을 살피고 있었다. 마침 파라오의 딸이 목욕하러 강으로 나왔다. 시녀들은 강가를 거닐고 있었는데 공주가 갈대숲 속에 있는 상자를 보고 시녀 하나를 보내어 건져다가 열어보았더니 사내 아이가 울고 있었다. 공주는 불쌍한 생각이 들어 이 아기는 틀림없이 히브리인의 아기다 하고 중얼거렸다. 그때 아기의 누이가 나서서 파라오의 딸에게 말하였다. 아기에게 젖을 빨리게 히브리 여인 가운데서 유모를 하나 데려다 드릴까요? 파라오의 딸이 그래, 어서 다녀오너라 하고 대답하자 소녀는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왔다. 파라오의 딸이 그에게 부탁하였다. 내가 삭들 줄 터이니 이 아기를 데려다 젖을 먹여 길러다오. 그리하여 여인은 아기를 데려다 젖을 먹여 키웠다. 아기가 꽤 자란 뒤에 어머니는 아이를 파라오의 딸에게 데려갔다. 공주는 그 아이를 자기의 아들로 삼고 물에서 건져냈다고 하여 모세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다. 해설. 성서에 나오는 유아기 이야기들은 그 나름대로의 특징을 갖고 있다. 즉, 독자를 어떤 위대한 인물의 생애로 이끌어가려는 목적을 위해 이용되는 것이다.
이 이야기들은 대개 문체상으로는 대중적이고 흥미를 불러일으키며 주의 깊은 독자라면 그 안에서 그 인물의 생애에 있어 장차 다가올 것들에 대한 암시를 발견할 수가 있다. 이 몇 구절에서 저자는 벌써 하느님께서 출애굽을 준비하시기 위해 숨겨진 방식으로 분명히 작용하고 계심을 보여준다. 때로는 하느님의 구원이 두 명의 산파나 파라오의 딸과 같이 엉뚱한 데서 오는 수가 있다. 모세는 파라오에게 발언할 수도 있고 동족들에게 연민을 느낄 수도 있는 사람이 되도록 준비되고 있었던 것이다. 어, 성서봉독 출애굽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세월이 지나 모세는 성년이 되었다. 그는 어느 날 밖에 나갔다가 동족이 고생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 그때 마침 에집트인 하나가 동족인 히브리인을 때리는 것을 보고 그는 이리저리 살펴 사람이 없는 것을 알고 그 에집트인을 쳐 죽여 모래 속에 묻어버렸다. 이튿날 다시 나갔다가 이번에는 히브리인 둘이 서로 맞붙어 싸우는 것을 보고 잘못한 자에게 당신은 왜 동족을 때리오 하고 나무랐다. 그 사내는 누가 당신을 우리의 우두머리로 삼고 우리의 재판관으로 세웠단 말이오? 당신은 에집트인을 죽이듯이 나를 죽일 작정기오 하고 대들었다. 모세는 일이 탄로났음을 알고 두려워하였다. 파라오는 이 소식을 전해 듣고 모세를 죽이려고 하였다. 그래서 모세는 파라오의 손을 피하여 미디안 땅으로 달아나 그곳 우물가에 앉아 있었다. 미디안에는 딸 일곱을 둔 사제가 있었다. 그 딸들이 그리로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붓고 아버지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려고 하는데 목동들이 나타나서 그들을 쫓았다. 그러자 모세가 일어나 그 딸들을 도와 목동들을 물리치고 양떼에게 물을 먹여주었다. 아버지 르우엘은 딸들이 돌아오는 것을 보고 물었다. 오늘은 웬일로 이렇게 일찍 돌아오느냐? 딸들이 대답하였다. 어떤 에집트 사람이 목동들의 행패를 물리쳐 우리를 건져주고 양들에게 물을 길어먹여 주었습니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일렀다. 그 사람이 어디 있느냐? 그런 사람을 내버려 두고 오다니 될 말이냐? 어서 모셔다가 음식을 대접해드려라. 그는 모세가 자기의 청을 받아들여 같이 살기로 하자 딸 십보라를 주어 모세를 사위로 삼았다. 십보라가 아기를 낳자 모세는 내가 낯선 고장에 몸 붙여 사는 식객이 되었구나 하면서 아기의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지었다. 해설. 자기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자신도 모르면서 모세는 백성들의 고통에 대해 민감해져 가고 있다.
하느님께서 보시고 들으시는 대로 그는 보고 듣기 시작한다. 그러나 모세는 하느님 계획의 위대함을 아직 경험해보지도 못했고 아직 소명을 받지도 못했기에 자기 백성이 당하는 억압에 대한 전체적인 혹은 장기적인 해결은 내다보지 못한 채 화를 내고 격렬한 반응을 보인다. 생명의 위협을 느낀 모세는 사막으로 도망가는데 이렇게 생명의 위협을 받고 또 미디안 사람들 가운데 외국인으로 살게 되자 모세는 자신의 삶에서 자기 백성의 상태를 체험한다. 직접 그들의 고통에 결합되는 것이다. 그가 사막으로 도피하는 것은 백성들의 도피를 예시한다. 다음에 읽을 본문에서는 에집트에서 억압받는 자들의 울부짖음을 들으신 하느님의 응답을 알아본다. 성서봉독 출애굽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그 뒤 오랜 세월이 흘러 에집트의 왕이 죽었다. 이스라엘 백성은 고역을 견디다 못하여 신음하며 아우성을 쳤다. 이렇게 고역에 짓눌려 하느님께 울부짖으니 하느님께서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맺으신 계약을 생각하시어 이스라엘 백성을 굽어 살펴주셨다. 해설. 모세가 광야에서 지내는 동안 하느님께서는 에집트에서 억압받는 자들의 울부짖음을 들으신다. 필시 유다교의 기도문에서 따왔을 이 몇 구절은 애가의 노래들만큼이나 억압받는 자들의 비탄을 잘 표현하고 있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의 고통스러운 울부짖음을 들으실 것이지만 저자는 그 백성이 하느님을 향해 탄식한다고 말하지는 않는 것이 주목할 만하다. 하느님께서 역사 안에 개입하시는 것은 사람들의 공덕이나 그분께 드리는 기도에 의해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그들의 비참함에 의해 촉발되는 순수한 선물인 것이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약속을 생각하시고 당신 백성을 도우시기에 이른다. 그분은 모세를 부르심으로써 출애굽의 준비를 시작하시는 것이다. 이제 하느님께서 당신 자신을 모세에게 계시하시는 방식을 알아본다. 신비는 표상에 의해 가장 잘 표현된다. 하느님의 신비에 대한 진정한 반응은 두려움과 놀라움, 황홀과 공포이다. 시와 표상은 명확한 개념이나 학문적인 글보다 이를 더 잘 전달해 준다.
다음 영상물에서 계속 이어집니다. 구독 신청으로 함께 해주세요.